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사주는 남자분인데요. 정묘, 계묘, 무진, 정사입니다. 이분은 이제 어, 서울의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로스쿨을 거쳐서 예, 검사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먼저 이제 예, 이분은 묘월생이지만 춘분 전에 태어나서 갑목당령, 갑목사령으로 봅니다. 그래서 갑목당령이니까 아, 먼저 이 배합을 찾으면 갑목당령은 첫 번째 배합으로 계수가 있어서 계수가 갑목을 아, 이렇게 상생하는 배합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렇게 계수 갑목의 상생을 이루면 이제 이분은, 이 사람은 그 자기가 처한 환경에서 자기의 생존을 준비해서 살아가는 충분한 생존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주는 지금 계수 갑목의 상생이 잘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주는 이제 역행함으로써 갑목을 이렇게 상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갑목당령의 상생식은 계수 갑목 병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계수 갑목은 뭐 하냐면 먼저 수생목으로 준비하는 과정이죠. 자기의 실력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갑목 병화는 그 쌓은 실력을 발휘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아, 이 사주는 계수 갑목의 첫 번째 배합을 이루고, 그래서 자기의 생존을 위한 그 환경에서 자기가 살아갈 생존을 준비를 하고, 그리고 갑목 병화로, 사중의 병화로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는 상생식을 두 가지를 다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발휘하는 상생식을 온전하게 두 개를 다 갖추면 이제 총괄하는 능력이 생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분은 이제 인묘진 월령에, 인묘진 월령에서 계수 갑목이 상생이 되면, 계수 갑목이 있으면 우린 이거를 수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수재과다, 아주 공부를 잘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계수 갑목만 있으면 발휘하는 것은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인묘진의 기운을 얻고 갑목 병화까지 있다. 그러면 이제 등과다라고 표현합니다. 등과라는 거 과거에 겁재, 과거, 과거 급제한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은 수재도 어, 되고 또 등과의 기운, 과거 급제하는 기운이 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갑목당령의 계수갑목으로 수생목하고 갑목병화로 발생을 하면 두 개의 상생이 다 이루어진다. 그러니 이분은 총괄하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총괄자라고 하거든요. 두 개가 다 되면. 그럼 총괄한다는 건 어떤 뜻이냐면 한 조직의 아, 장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한 조직의 수장이 될 수도 있고, 또 아, 총괄자라는 거는 이제 이분은 사주가 근왕하잖아요. 근왕하니까 총괄이라는 거는 비거분이 오거나 하면 이제 개업을 해서 충분히 개업을 이끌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검사이니까 뭐 비거분이 이렇게 오면 혹 이제 비거분이 오면 근왕하면 이제 개업하려는 성향을 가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총괄자이니 개업을 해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어, 갑목당령의 인묘진의 기운에 계수갑목, 갑목병화의 기운을 둘 다 가지고 있다. 사, 상생과 아, 또 그것을 발휘하는 기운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간의 무토를 보겠습니다. 천간의 무토에 어, 이거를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게 사주 감명하시거나 뭐, 어, 시험에 합격하거나 그분의 어떤 그 결실을 이루는 것을 통변할 때 되게 좋으신데요. 천간 무토의 조화는 어, 병화, 무토, 경금이 있거나 또는 임수, 무토 이렇게 갑목이 있으면 이분들은 이제 경쟁력이 우수하다, 경쟁력이 뛰어나다라고 합니다. 병화무토 경금은 이제, 어, 가치 변화를 통한 가치 상승이에요. 또한 결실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사중에 병화가 있고 병화무토가 있는데 경자대운이 이제 이분에게는 되게 중요한, 어, 운인 거죠. 그래서 병화, 무토, 경금이라는 것은 이제 지도자 과정을 거치면서 이 사람이 가치 성장을 이루는, 어, 그런 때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결실을, 어, 의미한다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병화, 무토, 경금의, 어, 조화를 이룬 분들은 대개 귀, 귀함, 지위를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경자대운에 병화, 무토, 경금을 이루어서, 그래서 이분이 이제 검사가 경자대운의 경자년에 검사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로스쿨을 졸업하고요. 그렇게 병화, 무토, 경금을 이루어서 이분은 결실을 이루었다. 같이 성장을 이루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아, 요즘은 조금, 어, 궁통의 풀이를 안 했었는데요. 궁통보감, 음, 무토묘월의 용은, 궁통보감 무토용은, 무토의 용은, 아, 먼저 이제 병화입니다. 그래서 병화, 갑목, 계수, 경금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어, 궁통보감의 용은 물론 공통보감은 자평명리학을 근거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이제 이게 오행에 관한, 오행의 용에 관한 어, 이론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용이 아, 똑바르게 하나만 있어도 이 사람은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통보감의 용은 첫 번째부터 이제 첫 번째부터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첫 번째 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병화로 무토를 온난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땅을 따뜻하게 해서 목을 길러야 하죠. 만약에 병화가 없으면 어, 환경이 나쁘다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목이 나오고 나서 죽어요. 그러니까 병화가 없으니까 목이 자라지 못하니까 목이 죽습니다. 근데 무토묘월은 목이 격이잖아요. 그러니까 환경이 나쁘고 어, 목이 격이니까 어, 목이 죽으니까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제 집안이 기울어진다. 뭐 더 심하게는 집안이 망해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관격인데 병화가 없으면 집안이 이렇게 기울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병화로 목을 키운다. 그 다음에 병화가 있고 계수가 없으면 또한 목이 자라지 못하잖아요. 이것을 봄 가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만물이 생겨는 났어요. 묘월에 만물이 생겨났으나 계수가 없어서 자라지 않는다. 가뭄이 들어 물이 없어서 목이 자라지 않는다. 그러면 또한 재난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 일생 고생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고생을 해도 공이 없다. 그래서 이제 계수가 있을 경우는 대개 귀를 추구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임수가 있다 그러면 부를 구하는데 수가 없다 그러면 굉장히 평생 고생을 하고 어, 귀를 얻기 힘들다. 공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경신금이 있으면 이 경신금은 이제 아, 가지를 절지를 합니다. 그래서 절지하여 목이 잘 자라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은 어, 두 어, 신축 경자 대운에 이제 금이 와서 목을 절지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금극목 절지하는 것은 자기 자신도 어, 절제를 하고 하고 싶은 건 맘대로 하지 않고 어, 참고 절제를 하고 또한 타인도 타인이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을 규제하는 것을 어, 대개는 적성으로 어, 하는데요. 그래서 대개 경찰이나 뭐 검사나 사법 분야의 적성을 나타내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검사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격을 보시면 격은 무토 묘월의 정관격입니다. 정관격은 어, 길격이잖아요. 일단 이제 길격으로 태어났고 상신이 정재입니다.
상신 정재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러면은 길격인데 상신이 상신까지 아, 타고난 것이죠. 그래서 예, 복이 많은 사주입니다. 상신이 있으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항상 어, 사회에서 필요한 사람이다. 사회가 이 사람을 필요로 한다라고 표현합니다. 또 상신은 복이니까 환경복, 부모복, 뭐, 어, 자질복 이렇게 어, 여러 가지 복이 있는데요. 언제나 이제 어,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환경에서 있고 복이 많아요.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고 좋은 부모를 만나고 또 좋은 교육을 받고 자기 자신도 좋은 자질, 튼튼한 정신력을 타고납니다. 그리고 또한 아, 능력이 좋은 편인 거죠. 그래서 아, 이분은 이제 길격에 상신을 타고났으니까 음, 좋은 복이 많은 그런 사주인데, 상신이 있다는 건 대개 귀보다는 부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분은 일단 상신이 있다. 그런데 상신의 기신 겁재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 자체가 요걸로는 이제 구신, 격이 구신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격기신을 그러면 보아야 하는데, 격을 상극하는 기신은 상관이잖아요. 근데 상관이 사주에는 없는데 신축대운에 이제 상관을 만나는 거죠. 십오 세 학습기 대운에 상관을 만나서 이렇게 정관이 투간에 있으니까, 아니 정인이, 죄송합니다. 정인이 투간에 있으니까 상관 폐인으로, 그러면 이제 폐인하여 격을 구합니다. 네, 그래서 상관 폐인으로 격을 구함으로, 상관 폐인으로 정관을 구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다시 이분은 귀함을 추구하는 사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어, 예, 로스쿨을 가고, 그리고 이제 경자대운에 붙게 되는 것이죠. 경자대운에 무병경하여, 경자에는 무병경하여 이렇게 또, 예, 시험에, 검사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사주는 되게, 어, 깔끔하게 이제 설명이 되는 그런 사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왕세강약을 보면 일간이 정관격은 일간이 정인으로 신왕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인으로 신왕해야 한다. 근데 이 사주는 이제 정인이, 아, 투간을 했죠. 그러면, 어, 정인으로 자기의 그 정관을 얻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정관이라는 것은 이제 나에게 주는 복이잖아요. 나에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정인으로 순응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사주는 이제 정인도 있고 그리고 편인도 있습니다. 이 사주가 편인으로 왕하거든요. 그래서 편인으로 왕하면 편인으로 왕하면 반드시 재생관해야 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재생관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재생관이 되면 관인 상생하고 편인으로 관인 상생하고 재생관이 되면 대개 편인으로 하면 조사나 감시나 감찰이나 이런 뭐 정보 분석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분은 이제 어, 감찰 업무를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사법 분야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이렇게 묘진으로 또 방합을 이루었다. 이거는 지금 설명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방합을 이루는 것 자체도 어, 조직 속에서 어, 귀를 추구한다. 안정적인 체계가 잡힌 조직에서 자기 어, 귀를 어, 추구하는 그런 어, 성향을 나타냅니다. 또 이제 어, 묘진이 국을 이루면 신금으로 어, 절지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수생목 하면서 이제 절지를 해야 하고, 그리고 또한 여기에 계수 정화가 있으니 아, 이 또한 또 뭐 도필이라고 표현해서 사법 분야에 예, 되게 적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정재 상신이 있고 정관격이, 그리고 신축대운에 기신을 만났어요. 격기신 상관이 오니까 정인이 상관태인을 한 그런 사주입니다. 네, 그래서 되게 어, 자기의 생각을 어, 신축대운의 정신력을 세워서 자기의 격을 구한 그런 사주로 설명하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